교수님, 그런 게 있더라고요. 이 축의금이 혼주 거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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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모님 거냐, 아니면 신랑 신부 거냐.
네. 뭐 결론만 말씀드리면 혼주 겁니다.
아, 혼주 겁니까?
네.
<laughs> 아니, 신랑 신부 친구들, 신랑 신부 보고 돈 냈는데 왜 그게 혼주 겁니까?
네. 그렇긴 한데 이제 대법원 판례가 있는데요. 그 판례에 따르면 이제 실제 그 아들하고 딸내미들이 소송을 한 거죠.
예.
부모님께 이거 우리 돈이니까 좀 주십시오. 안 되겠으니까 법에다가 호소를 한 건데 그 법에서 나온 판결은 뭐냐? 그건 혼주 거다. 단 직접 신랑 신부가 받은 것 이렇게 이렇게 꽂아주는 것 있잖아요.
예. 예.
예.
그런 돈은 신랑 신부 거다. 그러니 손대지 말아라. 이런 이제 판례가 나왔죠.
아니, 부모랑 자식이 저 축의금 가지고 소송까지 했네요.
아유, 그거 뭐 이제 세상에 별일이 다 있는 것 같아요.
예.
예.
어떻게 보면 정말 축하하고 온 집안과 그 가족 전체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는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 자식 간의 관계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거기에 또 대, 돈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렇게 소송까지 이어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예.
그러면 어지간하면, 야, 축의금 내지 말고 현금으로 나 줘.
음.
이렇게 해야 돼.
어, 제가 이제 지금 저는 이제 이미 결혼을 했고요.
예.
혹시 그 저희 아들이나 딸이 결혼할 때 제가 아는 분은 직접 저한테 주시는 걸로 아들, 딸에게 주지 마시고 혼주 거니까요.
아, 이 혼주 거니까.
그래도
네.
예.
보통 그 남자들 같은 친구들은 그걸 알아가지고 미리 따로 모아가지고 따로 꽂아주지 않습니까?
예. 예, 알겠습니다. 근데 뭐, 축의금 원래 뭐 우리나라의 그 상부상조 미풍양속에서 출발한 건데, 이게 뭐 엄청나게 몇십만 원씩 부담이 되고, 참 이게 왜 이렇게 좀 피곤한 문제로 바뀌었습니까?
그렇죠. 예. 한번 생각해보시면 상부상조라는 것 자체가 이제 품앗이잖아요. 그 품앗이가 기초했던 경제 시스템은 농촌경제예요.
그렇죠. 어,
근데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시대는 도시경제입니다. 그다음, 그 다음에 또 핵가족화 됐어요.
예,
핵가족화 또 되면서 부모 자식도 따로 같이 살지 않아요.
예.
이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과거에 이런 것들 자체가 유지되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었는데 지금 자체가 다 전부 다 비용 요인이 돼버리고 누군 주고 누가 안 주게 되면 인간관계가 파괴될 수도 있고, 저는 가장 여기서 요즘 문제가 되는 게 퇴직하신 어르신들이에요.
아, 퇴직하신 분들.
그러니까 이분들이 돈이 없는데 과거에 받았으니까 받았는데 안 주면 이분들은 굉장히 미안해하세요.
예,
그리고 또, 또 내가 냈는데 안 오면 괘씸하게 생각하거든요.
예,
이 과정에서 보면 이분들이 체면이라는 것.
예.
근데 현실적으로 노후에 뭐 현금도 많지 않은데 이 갈등. 이 속에서 이제 더 또 심각한 거는 이런 전통에 관한 것보다도 이제 노년층이 많아지고 퇴직하신 분들이 경조금 너무 부담이 된다는 거죠.
경조 부담이 된다.